나는 거북이. 나는 CU에 가서 음료수 같은 걸 사 먹을 것이다. CU에 가는 중이다. 근데 진짜 CU에 뭐가 있을까? 여기가 그 유명한 CU. 근데 GS25가 더 나을 것 같으니까 GS25로 가야겠다. GS25가 너무 가고 싶은 나머지 엄청나게 빠르게 달려왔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뭐 파는 거 있나요?
네, 파는 거 있어요.
아, 그럼 뭐 있는데요?
강아지랑.
아니, 근데 GS25인데 왜 강아지를 팔아?
일단 한번 안에 가서 한번 즐겨보세요.
네, 네. 우와, 종류가 엄청 많다. 사장님이 말한 강아지도 있네. 강아지 한번 들어볼까? 이거 말고 강아지 종류가 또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볼까? 오, 이 강아지구만. 개는 아니겠지? 그나마 나은 게 이 환타 콜라네. 이 환타 콜라라도 먹어야겠다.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지구에서는 엄청나게 큰 환타던데 여기에서는 왜 이렇게 작냐? 아, 내 목 너무 따가워. 으아, 아, 목 따가워. 아.